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500명 기념으로 해가, 500명 기념 영상을 찍기, 구독자 500명 기념으로 말씀, 정리가 안 되노. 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예. 사실 제가 지금 이걸 쓰고 있는 이유가 제가 지금 머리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머리가 지금 엉망이라 가지고 저 회사 식구한테 야, 쓸 모자 없나 하고 얘기를 하니까 이 모자를 갖다 주네요. <laughs> 뭐 아쉬운 대로 이 모자 쓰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쁘지 않네요. 똥모자인데 뭐 일부러 똥머리도 하는데 뭐 똥모자 뭐 나쁘지 않네요. 제가 500명 기념으로 영상을 만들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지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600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뭐 처음에 시작이 거창하게 시작한 것도 아니었고 어떤 목적이 있어서 시작한 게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그래도 영상을 찍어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제가 이 영상에 관련된 어떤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룸펜님, 구독자 500명 달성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지금까지 간 식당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식당 베스트 5. 5번부터 갈까요?
베스트 5라고 얘기를 하면 순위를 매기는 게 되니까 그냥 5집을 얘기를 할게요.
음,
그래서 저희는 순위를 못 매기겠고요. 제가 뭐라고 그 음식점의 음식을 여기는 맛있네 맛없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참 이거는 경우 없는 행동인 것 같고, 그냥 제 입맛에 제가 먹어봤을 때 가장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드는 집을 5집을 그냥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딱 떠오르는 집이 달서구에 있는 가람입니다. 삼선 짬뽕 나왔습니다. 와, 비주얼 극강인데. 가람 반점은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식사하시는 분들의 얼굴이 다 밝았어요. 음식점에 들어가서 먹다 보면 식당에 손님들이 많다 보면 일하시는 분들이 조금 틱틱거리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뭐 요즘은 안 그런 집이 더 많지만은 종종 그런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집을 가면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기분이 좀 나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집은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보면 제가 와 소리가 나올 정도의 그 어떤 퀄리티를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집 중에 하나였어요. 두 번째는 저 대아짬뽕을 들 수가 있는데, 짜장면부터 먼저 나왔습니다. 오, 짬뽕 나왔습니다. 아, 짬뽕 걸쭉해 보인다. 진해 보인다. 예, 맛 한번 볼게요. 이 집은 와, 이게 뭐 대단하다 저게 대단하다 뭐 친절도가 엄청나다 이런 걸 떠나서요, 제가 처음 먹어보는 짜장면 맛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다 아시다시피 짜장면 춘장을 한 가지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짜장면 맛이 전국 어디가 다 똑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짜장면 맛을 비교하기가 사실 조금 힘들어요. 좀 더 다냐 덜 다냐, 면이 많이 익었냐 덜 익었냐의 어떤 차이점이지, 이 짜장면이 아, 이 집 짜장면은 이런 맛이다, 저 집 짜장면은 저런 맛이다 라고 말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근데 그 집은 독특하게 계피랑 카레가 들어가는 짜장면이라서 굉장히 맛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에 남아요, 그 집이. 세 번째로는 정평 할매국수를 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독특하게 우리가 직접 육수를 붓네요. 비빔국수 나왔습니다. 정평 할매국수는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그런 잔치국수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뭐 국물이 진하고 이런 거 다 있지만 어디 가도 이런 어떤 느낌의 잔치국수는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 영상에서도 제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좀 놀라웠습니다. 좀 느낌이. 뭐 제가 그 후에 거기 다녀오신 분들하고 직접 얘기를 나눠보니까 예전보다는 맛이 좀 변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시고, 친절도도 예전보다 좀 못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딱히 그날 갔을 때 그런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 저는 참 기분 좋게 먹었고 좋은 집을 찾아서 기뻤던 느낌이 납니다. 그 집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네 번째로 옥순 손칼국수를 들 수 있습니다.
거기서 내가 배우는 게 아니고 내가 거들어줬지. 언니 동생 하면 55년
그만큼이나요.
같이 했는데는 한 35년 좀 했고. 맛있어?
예. 가보시면은 그냥 느낌이 딱 나실 거예요. 왜 이 집을 뽑았는지에 대해서. 일단 굉장히 정겹습니다. 할머니께서. 주인 할머니께서 어떤 손님이든지 간에 맞이하시는데 손자가 왔는 듯한 느낌을 들게끔 해드려요, 그 할머니께서. 그리고 내가 했는 음식이 혹시나 입에 맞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런 모습들이 먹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어떤 하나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뭐 당연히 맛은 말할 것도 없고요. 콩국수의 맛은. 드셔보신 분들 전부 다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굉장하다, 맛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은 뭐 일단 둘째로 두더라도 손자를 맞이하는 할머니의 느낌, 그런 느낌의 어떤 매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시지 홍리관면을 들 수 있어요. 고추짬뽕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고추가 좀 더 많이 올라가 있네요. 짜장면 나왔습니다.
시지 홍리 가면은 제가 이제 추천을 받고 간 곳인데 고추짬뽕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저희 입에. 이 여러 가지 음식이란 게 그 분위기랑 그리고 그 같이 먹은 사람이랑 뭐 이런 것들이 뭐 많이 좌지우지하지 않습니까? 그 음식 맛을. 그런 것들 없고 그냥 내 혼자 가고 내 혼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먹었다 해도 홍리면관은 괜찮은 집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번째로 홍리면관을 뽑았거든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1, 2부터 5위가 아닙니다. 그냥 제가 마음에 들었던 다섯 집이에요. 그리고 또 오해하시면 안 돼. 다른 집은 그 맛없냐? 아, 그거 아니에요. 그냥 인상 깊었던 집이 어디냐라고 여쭤보시면 이렇게 다섯 집을 말씀을 드리는 거지 다 맛있었어요. 제가 올렸다면 맛있는 겁니다. 제가 영상을 올렸다는 건 일단 맛있다는 걸 기본으로 깔고 올리는 겁니다.
그 기사식당은 솔직 리뷰 적으시던데.
아, 기사식당, 예. 그거는 제가 왜 올렸냐면 돼지 껍데기, 저 반찬으로 돼지 껍데기 처먹어봐요. 질기다. 난 여기 왜 유명한지 모르겠다. 어떻게 유명하지? 점심때는 반찬이 다른가? 밥 반찬으로 번데기 처먹어봅니다. 저는 두 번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고기가 없잖아, 고기가. 원래 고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별로 나랑 안 친해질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돈 내고 사람 먹는 거 먹기. <laughs> 약간 그런 컨텐츠 같다. <laughs> 더 대구에서 좀 유명해요, 그 집이. 저는 예전부터 그 집을 좀 들었거든요. 근데 뭐지 싶어서 너무, 아, 이런 집인데 그렇게 유명할 리가 있나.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의견을 좀 듣고 싶었어요. 제 입이 이상한 건지 아니면 정말 제가 그래 생각하는 게 맞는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맛없다라고 얘기하는 영상이 될 수도 있는 건데, 또 어떻게 보면 너무 큰 기대를 안고 가지 마시라고 제가 올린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드바이스 해주는 영상이 되는 거죠.
그럼 그 중에서 짬뽕은 여기가 맛있고 짜장은 여기가 맛있다. 인상 깊은 곳 한 곳씩.
맛있다를 빼고요. 그냥 인상 깊었던 걸로 얘기를 할게요. 맛있었건 다 맛있었어요. 저는 맛있긴 다 맛있었고, 인상 깊었던 걸로는 저는 계명대학교 앞에 있는 성남 후라이팬이라고, 다른 집도 다 맛있었는데 저는 이 집을 왜 꼽냐면 사실 아무런 기대 없이 갔거든요. 사실 아무런 기대 없이 들어갔다가 너무 좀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맛있을 수가. 이거 정말 괜찮은데? 정말 맛있다. 아, 사실 이런 집 몇 개 더 뽑을 수도 있습니다. 더 뽑고 싶어. 사실은 더 많이 뽑고 싶은데 그냥 그 집이 왜 인상 깊었냐면 그날 제가 짬뽕이 먹고 싶다는 생각에 그냥 마냥 찾아가는 집이거든요. 그냥 뭐 맛있다라는 소리 듣고 그거 괜찮다라는 소리 듣고 찾아가는 집인데 너무 반전의 맛이 나니까 좀 놀랬습니다. 그냥 몽짬뽕하고 거의 뭐 싱크로율 100%더라고요, 제가 먹어봤을 때. 근데 지금 듣기로 말로는 또 장사를 요즘에 안 하신다고 얘기 들은 것 같은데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그 근처 사시는 분들 문 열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문 열었으면 좀 뭐 좀 먹으러 가게. 그리고 짜장면은 아까 전에 얘기 나왔듯이 대아짬뽕입니다. 아마 비교 불가예요. 제가 봤을 때 그 짜장면은 다른 짜장면하고는 그냥 맛이 다릅니다. 다른 집하고. 짜장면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다라는 그런 걸 보여주는 하나의 식당이었어요, 저한테는.
짜장면이 맛이 다 똑같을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보여준 하나의 예시가 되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아, 그 교동시장 편에서 그 학창 시절 때 그렇게 술을 마셨다고 거기서 맞나요?
오늘 교동시장 가려고 교동으로 왔습니다. 교동시장에 소라랑 제가 자주 가는 집이 있습니다. 떡볶이집. 떡볶이랑 먹으려고 교동시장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야, 소라 가격 많이 올랐네. 나는 간단하게 소라하고 한잔 할게요. 예, 추억 진짜 많았는데 어렸을 때 돈 없을 때 떡볶이집이 와가지고
응. 시계 없어도 시계 한 바가지 사다 옆집에요.
진짜 뭐 삐삐 시계 뭐 오만 거 다 남겨놓고 술 먹고 돈 없으면은
남바도 받아.
요 2층에 있었거든. 여기 보면 2층에 올라가 가지고 이제 이모한테 얘기해가지고 술을 먹는 거라. 그때는 제 어릴 때만 해도 미성년자 보호법 이런 게 없을 때거든.
없지.
예, 그런 게 없을 때라 가지고 그냥
<laughs> 충격받았는데 저는.
그러니까 그건 지금의 관점으로 보면 굉장히 문제가 되는 행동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는 미성년자 보호법이라는 게 존재는 하고 있었지만 거의 껍데기만 있는 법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가 아들한테 뭐 심심하면 담배 심부름 시키고 술 사오라고 시키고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맞다, 맞다.
그래서 그 당시에 술 먹으면 안 되죠, 학생이. 일단 기본적으로 학생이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동네에서 잘 알고 얼굴이 좀 있고 하면 사고만 안 친다고 하면 그냥 술을 한 잔씩 먹게 해줬어요. 그런 어떤 식당들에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사고가 생기고 해서 미성년자 보호법이 이제 강화가 된 건데, 저 때만 해도 사실 그런 문제가 조금은 그러니까 미성년자 보호법에 대한 감수성이 좀 떨어지던 시기였죠. <laughs> 담배도 뭐 아무나 사고 할 수 있었던 시기다 보니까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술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그 레트로의 감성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레트로의 감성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많이 가던 그 교동시장의 느낌을 요즘 친구들은 어떻게 느끼는지가 보고 싶어서 갔던 건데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사실은.
그래서 근데 저도 그런 감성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이 친구 젊거든요.
네.
이 친구 20대인데 20대에 있는 친구들도 사실은 그래서 요즘 레트로 레트로 하는 그런 유행들이 생긴 게 아닌가 싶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 편이 떡상 각인데 혹시 생각하고 찍으신 건가요?
사실 그런 생각 한 개도 안 했어요. 사실 제가 그 교동편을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제가 예전에 가던 식당들을 한번 보여주려고, 뭐 막상 가보니까 그 식당도 없었더라고, 사실은 가보니까. 그걸 보여주려고 찍었던 건데 그걸 보시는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입을 한 번씩 다 대주시니까 제 입장으로서 참 고맙죠. 그러니까 누군가 그러더라고. 영상 찍을 때 힘을 빼라고. 힘을 주면 영상은 더 좋게 안 나온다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찍다 보면 좋은 영상이 나온다라는 말을 하던데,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때 영상이 딱 그랬습니다. 제가 뭐 크게 생각해서 갔던 게 아니라 그냥 가보자, 거기 어떤지, 예전에 제가 먹었던 그 모습들을 한번 보자 싶어서 갔던 건데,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룸펜님, 룸펜님 인생에 있어서 먹는 거란 뭘까요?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죠. <laughs> 사실 먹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닙니까? 살기 위해서 먹나? 뭐 살기 위해서 먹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먹기 위해서 삽니다. 누구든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저는 돈을 버는 이유가 제가 하기 싫은 걸 하지 않으려고 돈을 버는 거거든요. 좋아하는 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안 했으면 싶은 것들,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려고 돈을 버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먹는 겁니다. 안 했으면 싶은 게 먹는 거란 소리가 아니라 안 먹으면 슬플 것 같아서 많이 먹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걸 먹기 위해서, 그래서 열심히 살아간다고 저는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배가 좀 많이 나오셨는데 향후 다이어트 계획은?
예. 지금 살이 좀 빠진 편입니다. 그래도 믿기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제일 많이 나갈 때 118kg까지 나갔습니다.
<gasps>
118kg까지 나갔는데 있을 수 없는 몸무게죠. 고도 비만을 떠나서 초고도 비만을, 지금도 고도 비만이거든요. 초고도 비만인 상태였는데 지금은 살을 거의 한 20kg 정도 빼가지고 지금 한 95kg를 찍고 있는데 목표가 70kg까지 한번 빼보는 겁니다. 당연히 빼야죠. 건강을 위해서라도 빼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도 열심히 다이어트 중에 있습니다. 예. 하여튼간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셔서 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사이사이에 제가 갔던 집에 대한 영상 핫클립을 올릴 테니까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또 전합니다. 뭐 또 1000명이 되고 또 2000명이 되는 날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또 그런 날이 온다면 그때 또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